5분 메시지 공주중앙성결교회 진상선 목사님입니다.
청취자 여러분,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내셨습니까? 벌써 8월 말입니다. 세월의 유수를 느낍니다. 의미 있는 시간들을 보내게 되기를 바랍니다. 오늘은 큰집 전, 집 당(堂), 전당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집전이라 합니다마는 그 집전자는 큰 집 전 이렇게 부르는 것이 옳고, 당은 집 당(堂)으로서 집전자 아랫부분에 크기에서 되는 것을 봅니다. 실제 전은 규모로서 큰 집일 뿐만 아니라 국정을 다루었던 가장 높은 집을 얘기하게 될 때 전으로 말합니다. 옛날에는 고층 빌딩이 없어서 정사를 논하게 될 때에 가장 높은 곳에서 백성들의 삶의 형편을 살펴보았습니다. 군림의 자세로 나아갔다기보다는 온전한 섬김의 자세로 나가게 되기 위해서 높은 것이 필요했던 것이죠. 그래서 여러 사람을 보아야 하고 높은 곳에 있어야 했기 때문에 큰 집, 즉 전이 필요했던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성경에서도 교회를 하나님의 전, 큰 집 전자를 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당 이렇게 말하지 아니하죠. 하나님도 높은 곳에서 백성들을 섬기기 위해서 계시는 분으로서 하나님의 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. 높이나 넓이를 말하게 될 때에 한자의 표현이 다 다른 것 아시죠? 제일 높은 곳을 산이라 하고 그 밑에 영이라 하고 또 현, 고개, 치, 구렁능 뭐 이런 글자가 있습니다만은 어떤 측면에서 산의 높이를 갖다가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하고요. 또 바다, 해, 강강, 호수 할 때 호, 못연, 또 못담, 못지, 내천, 소 뭐 이런 것들은 물의 길이와 상황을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배의 크기도 싸움배가 되는 함이 있는가 하면은 좀 큰 배가 되는 선, 또 밑에가 박, 그리고 최고 작은 낙엽 같은 배가 주, 이렇게 써서 그 크기와 용도를 갖다가 알 수 있습니다. 집당자를 쓸 때에 정남향을 향해 흙을 높이 쌓아 만든 집을 갖다가 당이라 그렇게 말합니다. 외부에서 보게 될 때 숭고한 건물이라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우리들도 교회, 당 이렇게 부릅니다. 본래 방주가 네모난 배이었듯이 하나님의 교회당도 구약의 회당들도 벽돌로 높이 쌓아 만들어 악의 영들을 침입을 막은 것을 갖다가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 한국 교회는 교회답지 못한 모습을 지니고 있는 교회들이 너무 많고 참으로 하나님의 전으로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곳도 너무 많습니다. 교회로서의 본연의 모습이 회복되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 갖고요. 하나님의 전과 교회당의 그 역할을 다 하게 될 때에 한국 교회의 미래는 밝게 될 것입니다. 또한 세상 또한 밝아지게 될 것입니다. 내주에 뵙겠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
5분 메시지 공주중앙성결교회 진상선 목사님의 말씀이었습니다. 이 말씀을 듣고 신앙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공주중앙성결교회 지역번호 041-881국에 5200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